빠라바빠라바빠라바빠빠빠라바빠빠빠라바빠빠빠빠빠.
체커 체커. 뱅.
어이구 씨, mid 전진하고
다운.
거의 P80.
Heaven 하나. 다운.
나이스.
가고 있어요. 끝. 오케이, 답이다.
헤븐이랑 거기 사이트.
하나 더, 하나 더.
푸시 하나 더 헤븐.
Heaven. 오케이, 에이스.
헤븐 나왔.
좋아, 좋아.
네, 잘하자.
<laughs>
요
에이, 너,
우와.
이거,
아이고, 저걸 못 잡아가지고.
블레싱, 블레싱.
폭진의 설치요.
안만 헤드야.
하나 더, 원말, 원말.
그
라스트 바나나.
가 없어.
CT one. 사이트 one. 사이트 one.
컷.
죽여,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다 죽여, 다 죽여.
아, CT.
Long 하나.
롱, 롱.
아!
저거.
왜 날 먼저 쏜 거지? CT 하나 있어요.
각이 안 보여. 하나. 아니, 이거 잠만.
근데
CT 걔가 다가 아닌데.
나이스 다운.
One more.
나이스. 에이스. 에이스.
오호.
어, 뭐야, A 하나 위에 팔라스, 팔라스, 팔라스.
B smoke 뛴다.
팔라스.
하나 컷.
나이스.
둘 컷.
나이스.
B가 찐이었네, B가 찐이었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세 컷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발소리, 발소리, 발소리. 네 컷.
나이스.
아, 라스트 10A.
Come on, yo.
있다, 있다. 하나 왔어요.
매미.
둘, 둘 정도.
하나 다운.
어, 1A야, 이거?
아니, 그냥 보이던데?
미드 하나.
의도치 않게 원해가 돼버렸다.
하나 더.
지나갔어? 불도
왜 mid 왔어? Mid 들어왔는데요?
미드 아니야.
나이스.
이거 에이스?
에이스? Give me ace.
에이스, 에이스.
Ace. It's me, man. It's me.
에이스.
Mid 왔단 게 아니고, mid가 이미,
같은데? 미드 아니면 없는데?
Mid,
와, 떨어지겠다. 설중. 오, 뭐야? 존익이야, 뭐야?
홀리 새끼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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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야, 이 새끼.
싸, long이다, 이거. Long stack 하고 있나 보다. Long이다, long. 왼쪽 다운. 와, 뭐야? Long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넌. 그렇지, 넌 죽이면 안 돼. 오.
아,
얘야?
죽여줘야지, 죽여줘야지. 이런
와.
<gasps> 이건 좀 지렸다.
다 잘할 순 없어.
어허, 맞구만.
없는데?
벤트 사운드.
사이트클, 사이트클.
야, 너 밤이야, 밤이야. 그때 너 밤.
헤븐.
밤이에요? 깜짝아.
어.
정신없다.
사이트 안.
난 자리 잡아요, 자리 잡아. 우리가 유리해.
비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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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매.
아이고, 올라가시라면서요.
나쁜데?
야, 너무 사이트.
아이고.
<laughs> 까비.
혼자 남으셨다.
<laughs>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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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너무 가요.
아, 내가
사이트 <laughs> 4명 있어.
정신 못 차렸어. Sorry, sorry, sorry.
아,
<laughs> 아니. 아, 웃기네.
오,
까비.
꾹꾹꾹.
그.
삽시다.
3대.
지금 못해, 어차피.
3라운드, 주는 라운드지.
맞아, 맞아. 인생은 70부터고. <laughs> 그룹 라운드는 4라운드부터야, 4라운드부터.
저 새끼 뭐 음표 표시하고 존나 웃겨.
<laughs> 저게 왜 웃긴 거지?
인생은 70부터 라인 맞추기.
뭐 아무도 올라가?
갑니다.
개 싫던데 이거.
네.
왜 좋던데 왜? 나 너무 너무 귀엽다.
다운.
나이스.
컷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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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러 가죠.
비비.
아, 나
제 위에 받아.
미드 하나
왜 이렇게 한 발을 못 맞추지? 92.
있어, 미드 하나 있어요.
아, 내가 한 발이 안 맞네.
삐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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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감.
펑.
삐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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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감.
헤븐.
아, 사이트, 사이트. 나이스.
제발.
아,
아! <laughs> 38 뭐야? 와, 38 38. 아! 시청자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면 쪽팔립니다.
유아, 유아,
쪽팔린다고. 모두가 알잖아요.
유아.
그러면 편집의 힘이라는 걸.
아, 이거 흐름 끊으려고 또. 아.
아,
미안해.
설치하고 자리만 잘 잡읍시다.
까비.
이걸 불행을 말한다.
하나는 수류탄으로 잡을 수 있는 애.
무심한 듯 헤븐에 하나 딱 던지면 이제 1등.
오, 맞다.
아,
진짜네.
벤트도 있다.
던졌어야 되네.
벤트가 로우다. 벤트가 로우.
아님, 아, 나이스.
라스 라스 로우.
오.
무심하게 안 봐도 돼요.
툭.
맞다, 맞다.
오, 깔끔.
캘리버스.
저러고 아무 말 안 하는 게 더 싫어. 그냥 좋아하니. 아, 막 느끼는 것 같아도 역겨워. 아, 역겹다.
아,
캘리버스.
아니, 당연한 것처럼 이런 행동하는 게 너무 아, 좀
귀여워요 또. 아, 귀여워. 그런 건 아니지.
걔네 합박 올라가서 봐요? 대가리 내밀고.
아니, 하나 보세요.
아니, 맞춘 게 솔직 아니잖아.
잘 가고
뭐야.
형.
들어가고.
저희 가시고.
아, 그냥 합시다. 아, 한번 하자. 한번 흐름 끊고.
그래도 복보단 낫지 않을까?
어.
아이, 봇이 더 낫죠. 무슨 소리야 지금.
아, 어? 캡처, 캡처. 바로 캡처.
저장.
아. <laughs>
바로 저장.
캡처해야겠다. 오케이.
응, 방송에 남아. <laughs> 응, 방송에 남아. 엔터 쳐, 내 엔터 쳐서 보여줘야겠다.
진짜 갑자기 튕기냐?
그러게요. 왜 갑자기 튕기실까?
<laughs>
<laughs> 아.
하나.
들어왔네. A main 둘.
천천히 하자 이거.
블루도
하나 반피, 하나 반피. A main 하나 반피. A main 둘, A main 둘.
블루도 앞에.
하나 스카우트 같은데. A main 둘, last A main 둘.
저는 쏴!
<laughs> 실제 전장한 줄 알았어. 전장인 줄 알았다 야.
아, 진짜 형 맞은 줄 알았네.
<laughs>
아, 제 맞았으면 에이스인데.
개웃기네.
정원이 너 요즘 방송하냐?
<laughs>
<laughs>